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난날에 육신으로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뽐내는 이른바 할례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리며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아멘. 그때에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어떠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여러분은 지난날에 육신으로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육신으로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닙니다. 야곱의 자손이 아닙니다. 이는 멸시와 무시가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유대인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이방인을 민족적으로 종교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이런 유대인의 관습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잘 나타납니다. 11절에 손으로 육체에 속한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뽐내는 이른바 할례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리며 따돌림을 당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언약의 징표입니다. 할례는 선민의식의 상징입니다. 무할례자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멸시해서 일컫는 말입니다. 12절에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13절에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방인들은 비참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도 없었습니다. 메시아도 하나님도 몰랐습니다. 12절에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적대하고 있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한 자들이었습니다. 소망이 없었던 비참한 자들이었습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종인 줄도 몰랐습니다. 이제는 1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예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17장 7절과 8절에 이스라엘은 선민이므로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신명기 4장 7절에 이스라엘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짐승의 피로 맺은 옛 언약은 이방인과 하나님, 이방인과 이스라엘 간의 담을 쌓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새 언약은 하나님과 이방인이 가까워지게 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담을 헐어서 서로 하나가 되게 했습니다. 14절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라고 했습니다. 평화는 죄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과 유대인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방인의 뜰과 이스라엘의 뜰을 분할하여 칸막이 벽이 있었습니다. 그 담에는 이방인이 더 나아가는 것을 금하는 팻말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갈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구속으로 이런 구분을 제거하셨습니다. 15절에 여러 가지 조명으로 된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은 율법에 의해 원수가 되었습니다. 율법은 이스라엘에게만 주신 것입니다. 언약의 상징인 율법은 둘을 갈라놓는 막힌 담의 역할을 했습니다. 15절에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이 달리심으로 폐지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하여 나누던 율법을 폐하시고 복음 안에서 통일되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는 말씀은 도덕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폐한다는 것은 의식상의 율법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율법에 요구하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완성하셔서 죄인들에 대한 율법의 정죄를 폐하셨습니다. 15절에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라고 했습니다. 하나의 새 사람은 새 인류입니다. 우주적 교회입니다. 복음 안에서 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만들어는 재창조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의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16절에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습니다. 대속의 궁극 목적이 하나님과 화목입니다. 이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습니다. 사람이 어떤 차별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화해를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늘 가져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온전히 구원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화해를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늘 갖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시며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준비를 잘하고 내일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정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